반갑습니다. 빵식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의 진실 시간입니다. 저라도 이 탄핵의 진실을 전 국민에게 전파해서 대한민국의 명예 회복과 동시에 무너져가는 이 자유 대한민국의 재건을 위해서 힘이 될 수 있도록 끝까지 뚝심 있게 탄핵 정국 때 있었던 어마어마한 그 진실들을 여러분들께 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박근혜 대통령의 이 등 뒤에 비수를 꼽은 또 다른 역적, 그것도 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센 권력을 쥐고 있는 서울중앙지검장과 검찰총장, 박근혜 대통령이 임명한 이 김수남과 이영렬의 아주 특별한 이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특검수사 4팀장이었던 윤석열은 현재까지도 국민들을 속이기 위해서 본인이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시킨 것이 아니라 마치 김수남의 검찰이 대통령을 구속시킨 것처럼 둔갑, 국민들을 현혹시키고 있는데요. 그게 아니라는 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방송을 통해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다시피 김수남과 이영렬이 태블릿 PC 조작을 했었던 건 기정사실입니다. 또한 박근혜 대통령께서 잘못 인사한 대표적인 사례로 꼽히고 있는 인물들입니다. 검찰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 이 구속영장을 청구한 날은 2017년 3월 27일이고요. 구속영장은 A4 용지에 122페이지로 통상적인 영장에 비해서 당연히 양이 많았었고요. 이렇게 많은 양의 구속영장의 내용을 들여다보면 범죄 사실을 입증할 만한 증거보다는 그럴 수도 있다, 즉 그럴 가능성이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정황 증거들만 잔뜩 나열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검찰이 박근혜 대통령의 뇌물 혐의 소명 자료라고 첨부한 것은 특검에서 작성한 증거 목록인데요. 증거의 60% 정도가 어용 언론사들의 신문기사와 신문기사입니까? 이 찌라시야. JTBC 같은 날조 보도 및 각종 인터넷 매체에서 보도한 그런 의혹 수준의 기사들을 A4 용지로 출력한 출력물들이라는 거예요. 윤석열은 본인이 조작한 것이 아니라 김수남의 검찰이 조작한 것으로 둔갑을 시키려고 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말했던 것으로 제가 기억하는데, 이런 윤석열의 발언을 그대로 믿고 계시는 보수 진영의 일부 국민들은 김수남의 검찰에서 조작한 것이다, 윤석열이 한 것이 아니다. 자, 그렇지만 사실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특검이 조작 날조한 것들을 그대로 토스를 받고 차용했다라는 그런 점입니다. 실제로 박근혜 대통령의 구속영장과 특검이 뇌물 혐의로 기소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그리고 최서원의 공소장을 비교해 보더라도 검찰이 작성한 구속영장과 특검의 공소장은 글자 하나, 토시 하나 다르지 않고 똑같다라는 거예요. 단 조금 틀렸다라고 하는 것은 특검이 대통령이라고 기재한 부분을 검찰이 피의자로 바꿨을 뿐, 그러니까 피의자 박근혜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문구, 텍스트, 대통령이라는 그런 단어와 피의자 요것만 바꿨을 뿐 검찰은 특검의 수사를 검증도 하지 않은 채 그대로 차용을 했다라는 거예요. 뭐 더 이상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윤석열이 구속시킨 것이 아니라 김수남, 이영렬의 특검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시킨 거라고 말도 안 되는 말씀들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당시 여러분들도 귀에 딱쟁이가 앉도록 들어보셨던 이 박영수 특검의 말 중에 증거가 차고 넘친다, 차고 넘치는 증거 보따리를 법원에서 풀어놓겠다라는 거짓 허풍으로 공언을 했지만 특검이 떠들어대는 이 허풍은 서두에 말씀드렸던 어용 언론사들의 찌라시 같은 그런 보도 정도로 증거로서의 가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이런 이유로 이재용과 최서원의 변호인단이 법정에서 증거 채택에 동의할 수 없다라고 반발을 했었고요. 재판부까지도 검찰을 향해서 증거 목록에 왜 이렇게 언론 보도가 많냐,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었다라는 겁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던 점은 바로 이 부분인데요. 검찰은 사기꾼 안종범의 진술과 그가 작성한 업무수첩은 금지 옥엽처럼 중대하게 취급을 하면서 대한민국의 국가 수반인 박근혜 대통령의 진술은 밑닦은 휴지 조각처럼 그렇게 취급을 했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조사는 저들에게는 의미가 없었고요. 이미 정해진 결론에 따라서 진행된 하나의 통과 의례에 불과했다라는 겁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는 한웅재 주임검사 따위가 단독으로 결정을 할 수 없을 만큼의 매우 매우 민감한 사안이었고, 당연히 당시 검찰총장이었던 김수남의 결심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었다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인 추론입니다. 그렇다면 김수남의 이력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총장 김수남은 특검 수사팀장이었던 윤석열과 서울대 법대 동기였고요. 나이는 김수남이 꼴랑 한 살이 많았습니다. 두 사람은 마흔을 앞두고도 장가를 가지 않아서 검사들 사이에서 총각검사 1호, 2호로 불렸고 나이가 한 살 많은 김수남이 당연히 1호로 통했으며 두 사람은 그만큼 돈독한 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탄핵 정국 당시 얼마나 손발이 척척 맞았겠습니까? 둘 다 눈빛만 봐도 그냥 목적이 똑같은 데다가 저렇게 친했으니까 오죽하겠습니까? 김수남이 최서원과 박근혜 대통령을 매우 싫어하는 이유가 또 있었죠. 최서원의 경우는 고영태가 2015년 무렵에 당시 대검 차장이었던 김수남 검사를 검찰총장이 되게 해달라고 부탁을 한 적이 있었는데 거절을 했다는 겁니다. 당시 고영태가 최서원에게 한 말을 잠시 들어보면 정말 황당합니다. 이게 운동선수 출신 이 사기꾼이 검찰총장 임명에 관여를 왜 합니까? 야, 정말 일단 한번 들어보십시오. 조만간 검찰총장이 바뀝니다. 세 배수로 추천이 되었는데 김수남 대검차장이 그 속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김수남 대검차장은 이 정부에서 검찰총장을 하고 그 다음에 장관까지 할 사람입니다. 그분이 검찰총장이 되게끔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시 최서원은 고영태의 이런 요청에 나는 검찰 조직도 잘 모르고 내가 모르는 사람을 도와주기 어렵다, 이렇게 거절했다는데 나름 이유가 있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김수남 검찰총장의 이 집구석과 불편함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고요. 고영태의 다음 발언이 과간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제발 방해만 하지 말아주십시오. 나머지 문제는 우리가 알아서 처리하겠습니다. 뭘 처리해? 난 참. 우리가 정치인들을 많이 알고 있습니다. 경찰청장도 잘합니다. 이러고 앉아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개 한국 최대 운동선수 출신 따위가 이곳저곳에서 그냥 운동 그만두고 이곳저곳에서 물건 떼다 장사하고 뭐 사기치고 이랬던 사기꾼이 어떻게 정치권에 이렇게 깊숙이 들어와 있었고 대한민국의 검찰총장의 임명에 감나라 콩나라 할 수가 있느냐 이 말이에요. 이만큼 썩어 문드러졌다라는 겁니다. 당시 대검 차장이었던 김수남은 검찰총장 1순위에 포함이 되어 있긴 했지만 박근혜 대통령과의 악연 때문에 장담하기가 어려웠다고 해요. 자, 박근혜 대통령이 영남대 이사장 시절에 김수남의 부친인 김기택은 영남대 총장이었으나 총장 임기를 마치지 못하고 물러났다고 합니다. 그랬던 김기택이 2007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치러진 한나라당의 대통령 경선 때 이명박 지지를 선언하고 외곽 조직의 대표까지 맡았던 겁니다. 뭐 당연히 경쟁자 쪽으로 이렇게 빠지게 되면은 배신감도 느끼겠죠. 영남대 총장, 박근혜 대통령은 영남대 이사장이었으니까. 아무튼 이런 악연 때문인지는 몰라도 김수남은 박근혜 정부 출범 후 동기들에 비해서 고검장 승진이 늦었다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대통령은 2015년 10월 30일 대검 차장 김수남을 검찰총장 후보자로 지명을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김수남이 검찰총장이 됐죠. 자, 이런 상황에서도 박근혜 대통령이 자신을 검찰총장으로 임명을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등 뒤에 비수를 꼽는 짓거리를 했고요. 박근혜 대통령이 구속이 되고 두 달이 지난 2017년 5월 31일 총장직을 사퇴하고 한동안 해외로 나갔다가 다시 2022년에 기어 들어와서 법무법인 태평양의 고문으로 버젓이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잘 먹고 잘 살고 있어요. 이제 요즘엔 잠이 안 오겠죠. 박근혜 대통령이 사면 복권까지 되셨으니까. 여러분들 댓글 보면은 뭐 복권 이게 무슨 공작인지 모르겠지만 사면 말고 복권까지도 된 겁니다, 여러분. 또 다른 역적검사, 현직 대통령을 최서원과 안종범의 공범이라고 적시를 하고 발표한 서울중앙지검장 이영렬은 서울대 법대를 졸업한 뒤 경희대 행정대학원에서 사법행정학과를 수료합니다. 1989년 서울지검 검사를 시작으로 광주지검 순천지청에서 근무를 하다가 대구지검 검사장을 거쳐서 2015년 박근혜 정부 때 서울중앙지검장이 된 인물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이놈도. 이영렬은 매우 특별한 이력을 갖고 있었는데요. 법무부 특수법력과 검사로 재직하던 1997년 검사로서 최초로 북한을 한 번도 아니고 두 차례나 방문을 합니다. 이유는 경수로 착공을 위한 실무협상단의 일원으로 참가했었는데요. 북측에서도 실무협상단이 신포항에 도착했을 때 왜 검사가 끼어있어? 라고 따지기도 했고요. 이영렬은 협상 의제와 관련된 정부 차원의 법률 지원을 위해서라고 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북측에서 뭐에 이딴 일은 변호사가 하지 않아? 라고 재차 물었고, 이에 이영렬은 법무부 검사는 정부가 직접 나서서 외국과 경제협상을 할 때 법률상 하자가 있는지를 검증한다, 이렇게 대답을 했고 북측은 아가리를 닫았다고 합니다. 자, 헌법 제84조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이런 헌법 84조에도 불구하고 이영렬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은 현직 대통령을 아무런 증거도 없이 공범이라고 적시하고 단정하고 탄핵의 단초를 제공한 그런 인간입니다. 그자 이름이 바로 서울중앙지검장 이영렬이고요. 또한 그의 상급자인 김수남 검찰총장은 대통령 사건을 무슨 이유로 위법, 부당하게 처리했는지의 진실을 반드시 전 국민에게 공개를 해야 할 겁니다. 내가 밝힐 거야, 이놈아. 그것만이 역사의 법정에 서야 하는 우리 세대 모두가 다시는 이러한 잘못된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후손들을 위해서라도 감당해야 하는 최소한의 양심적 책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탄핵 정국 때 아무런 죄도 없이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 구속시키기 위해서 엄청난 세력과 많은 사람들, 많은 사기꾼들이 연루가 되어 있습니다. 빵시기TV는 박근혜 대통령의 이 억울함을 풀어드리고 명예회복은 물론 무너져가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재건을 위해서 끝까지 싸울 것을 여러분들께 꼭꼭 약속드리겠습니다. 많은 협조와 격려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아래 공유 버튼 누르셔서 카톡이나 각종 메신저로 손가락 깔딱깔딱 하는 것으로 애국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예전처럼 그냥 아무런 팩트나 근거도 없이 밖에서 태극기 들고 힘들게 하셨던 것보다 훨씬 편하지 않습니까? 자, 그것이 박근혜 대통령 살리는 길이고 명예회복이 길이고 나라를 살리는 길입니다. 여러분들, 나라가 없는데 살아서 뭐합니까? 이런 각오로 이 빵시기TV는 최소한 거짓 없는 진실된 애국방송만 제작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